짠! 뭐가 있어, 지누야? 너희들 지금 일주일 만에 학교 가는 건데 어때?
아빠.
서우야, 너 일주일 만에 가는 거야.
일주일이나? 아빠, 세번이 일주일이야?
응. 세 번 아니잖아. 너 지난주 금요일부터 안 갔잖아.
어.
어때? 일주일 만에 가니까.
좋아, 좋아.
거짓말. 지누, 지누랑 잡기 놀이야. 따다단. 지누가 여기서 있다.
헬로. 나 여기 있지.
과연 누가 누굴 잡을 것인가? 따다단. 잡아주세요. 짠. 호. 지누야, 짹짹 없어? 가. 누나한테 가. 누나가 도망갔다. 누나 도망갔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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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지누야, 누나 여기 있는데? 지누야, 누나 여기 있는데? 뭐야? 뭐야? 아, 지누 밥 달라고 여기서 지금 외치는 거야? 니네 뭐 하는 거야? 니네 여기서 데모하는 거야? 이거 봐라. 이놈들 봐라. 이놈들 봐라. 이놈들 봐라. 지누야, 어린이집 가면은 간식 줄 거야.
싫어. 싫어.
알았어. 얼른 갈 시간이다.
안 돼, 안.
뿅.